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 SYS 설용수 TV 방송을 합니다. 7월 오늘 제헌절입니다. 정말 48년 한국 건국과 동시에 헌법이 발표되고 민주주의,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 소위 자유민주공화국으로서 선포되던 뜻깊은 날입니다. 법에 대한 국가 통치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법 앞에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진리를 우리는 늘 터득하면서 정말 나라의 엄중한 책무와 사명이 우리 시대를 사는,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도 정확히 이해해야 할 겁니다. 오늘 지금 장마가 벌써 한 열흘이 돼가지고 전국 곳곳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바꿔 말하면 연간 우리나라의 강수량이 한 1300mm 정도 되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불과 한 3, 4일 사이에 한 곳에 600mm 정도, 1년에 와야 할 비의 절반이 와버린다 그 말이죠. 이런 이상기후 때문에 정말 엘니뇨라고는 그런 현상이 겹쳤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인재냐 자연재해냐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는데, 분명히 오성 그 지하차도, 소위 오송 KTX 역에서 청주 시내로 들어가는 지하차도에 그 물이 차가지고 자동차가 열 몇 대가 이제 침수되고 거기서 9명 이상이 그 사망자가 나오는 이런 비참한 일들은 분명히 인재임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위험지구는 우리가 현장을 보았듯이 분명히 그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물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감독했던 건설회사나 관리했던 그런 회사 사람들이 충분히 그 방어, 소위 수막을 치지 않았다는 거. 또 그 다음에 소방청이나 경찰청은 그런 위험한 지역이 있다는 것은 장마 속에 있기 때문에 항상 현장을 점검하고 그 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대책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태원의 한류원대에서 수많은 인파가 몰릴 것을 알면서 행정기관이나 경찰이 소홀히 했다는 점에서 지적됐듯이 이건 인재입니다. 그런데도 무방변 상태에서 그런 일을 당하고 자연 산사태라든 이런 것도 사전에 점검을 하고 장마를 대비했어야 되는데 너무 소홀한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의 그 무감각한 실정이 오늘 현실을 이렇게 나눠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희생을 당해서 한 50여 분이 돌아가신 것으로 사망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우리가 좀 더 지켜줄 수 있는 분들인데 너무 소홀히 함으로 인해서 자연재해 앞에 노출돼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그동안에 우리를 시끄럽게 했던 양평 고속도로 소위 그 지점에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되는 분의 땅이 있어가지고 그 야당이 그렇게 논란을 벌이고 또 여당은 변명하기에 급급하고 이렇습니다. 제 생각 같아서는 그 땅을 장모 되신 분이 좀 사회에 기여했으면 양평군청에 내놓든지 그런 공공시설로 써달라고 하든지 해서 기여해서 좀 말끔히 좀 정쟁을 잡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만 나옵니다. 그동안 또 일본의 오염수, 소위 그 동북지방의 쓰나미 때문에 원전이 파괴돼 가지고 거기 저장되어 있는 위험한 물들이죠. 소위 원자력에서 나오는 진핵들이니까 그런 오염수를 지금 과학적으로 분명히 방류해도 바다에 희석돼 가지고 인체 해도 없을 뿐더러 물고기도 이상이 없다는데 오직 이걸 정쟁화해 가지고 정치적으로 논리를 피다 보니까 아주 우리 국력이 소비되고 얼마나 나라 망신입니까? 우리 국회의원들이 일본에 가서 막 항의를 하고 일종의 그 데모를 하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그렇지만 과학적 근거나 객관적 IAEA 사무총장 같은 분이 와서 분명히 오염수가 인체나 물고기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고 했다면 우리도 거기에 따라서 좀 관조하고 더 큰 국가적 관계에서 담론을 담아가면서 해결해야 할 텐데 그걸 정치화하고 정쟁화해가지고 난리를 피우니까 나라가 온통 시끄러워요. 그동안에 그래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폴란드에서 나토 회의에 참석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현장을 가서 젤렌스키와 회담을 하고 거기에 복구 사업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경우에 따라서 수백조 원에 도달하는 국가의 사업을 동시에 협력하기로 하고 또는 인도주의적 측면에서 그 나라를 지원하기로 하기로 했습니다. 큰 사업을 따낸 거죠. 이렇게 나라 안팎이 시끄러운데 자연재해 소위 장마가 길어지면서 기후온난화 현상 때문에 빚어지는 이런 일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건설 계획을 이제 앞으로 모든 시설의 방향을 바꿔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만 예를 들겠습니다. 비가 일시에 왔을 때 그 하수구가 처리를 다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건설 계획은 소위 어떤 주택이나 아파트나 이런 걸 질 때 강수량의 수량을 1년에 1300mm 전후에서 온다, 이렇게 정해놓고 건설 계획을 하니까 이 1300mm라는 비가 분산적으로 오면은 다 소화를 합니다. 하수도가. 근데 이것이 일시에 쏟아지면 어떤 하수도도 막을 수 없다 이게. 그러니까 이럴 때는 물을 저장하는 시설을 지하에 만들든지, 그렇지 않으면 그 구도를 좀 더 넓혀가지고 한 2000mm쯤 온다, 이런 면에서 설계를 해나가야 할 국가 대건설 계획의 변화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야. 그러지 않으면 늘 당합니다. 자연재해에서 나는 손실은 천문학적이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 버려요. 산사태는 주택, 사람 월급 싹 쓸어버립니다. 이런 위험한 현상이 늘 노출돼서 그렇지 않아도 분단 상황에서 안보의 위기를 늘 갖고 사는 민족인데 참으로 아쉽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오늘 서두에 드리는 것은 현재 상황이 너무 급박하기 때문에 다행히 정치인들이 합심을 해서 수해복구에 대해서 재난 선포를 다 일시에 전쟁을 좀 중단하고 민생을 위해서 합치는 모습은 상당히 보기 좋은 현상입니다. 이렇게 정치가 좀 민생에, 국민 생활에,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부분에서는 좀 합치해 줬으면 하는 마음이 늘 있다고 말이죠. 오늘은 간단하게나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새로 들어와서 3대 개혁을 내놨어요. 하나가 노동개혁이고, 그 다음에 하나가 교육개혁이고, 하나가 금융개혁입니다. 근데 지금 교육개혁의 시동을 걸다가 좀 약간 머뭇거리고 있는 것 같아서 다른 건 몰라도 역사교육만은 바로잡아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역사교육. 그래서 오늘 주제는 역사교육이 없는 나라는 미래가 없다. 역사교육 없이는 미래 없다. 이런 주제를 달았습니다. 역사교육 없는 미래는 없다. 우리 역사는 참 불행하게도 조선조 이후에 많은 역사는 4대 사관에 매몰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을 대국으로 쉽게 말하면 섬기면서 살아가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4대 이소라는 겁니다. 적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긴다. 그러니까 중국을 늘 대국으로, 우리를 소국으로 인식해버리는 이런 역사 속에 살았다. 뭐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기록할 때 그 4대 사관 밑에서 기록했다는 뚜렷한 증거를 찾아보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대충적 흐름 속에서 역사는 중국에 기생했거나 중국에 의존해 살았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서재필 박사가 독립문을 세울 때 서대문에다 독립문을 세웠다고, 무악재에다가. 왜? 중국의 그 영빈관 자리 아닙니까? 중국의 사신들이 와서 큰소리 땅땅 치던 자리. 또 우리가 역사에서 공부를 해보면 세자 책봉도 전부 중국의 황제 앞에 가서 아련해가지고 승인을 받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다 4대 사관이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조선조가 일본에 합병을 당해가지고 식민지 시대를 열어요. 그때 일본 총독부는 초기에는 무단정치라고, 두 번째는 문화정책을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황국 식민사관, 완전 종속사관을 만들어버렸어요. 1910년, 20년 사이에 일본 동경대학 교수 일행의 수많은 역사학자들이 와가지고 우리 한국사를 완전히 뒤바꿔버립니다. 바꿔 말하면 조선 역사의 출발을 설화나 신화로 꾸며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엄연히 고조선이 있었고 우리 조선, 단군 조선이 거의 47대 역사를 기록합니다. 20년, 2000년 동안에. 그 2000년 역사가 온전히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가 소멸돼 버리고, 심지어 지린성에 있는 집안에 있는 광개토대왕 비에다가 우리가 마치 일본에게 조공을 바쳤다는 그런 기록을 새겨넣는 조작된 짓거리를 했다 그런 얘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강단사학자라고 합니다. 강단에서 교육시키는 역사학자들은 대부분 이병도 사관을 가지고 있다. 이병도라는 학자는 일본으로부터 철저한 식민사관을 베껴다가 그대로 우리 역사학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초, 중, 고등학교에 들어가 있는 우리 역사라는 것이 실제로 설화로부터 시작돼가지고 실제적 역사가 존재할 수 있는 근거를 잃어버렸어요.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더군다나 정권이 보수냐 진보냐에 따라 역사적이 달라져 버립니다.
6.25가 공산주의 북한 김일성이가 스탈린과 모택동이 지원을 동의를 받아가지고 6월 25일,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전 전선에서 공격했다고는 이런 설도 은근하게 부정하는 역사적 교과서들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역사를 이어가는 젊은 세대들에게 국가관이, 조국애가, 자주권이 생겨날 수 있겠냐고. 나는 늘 존경하는 역사를 마음에 심고 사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중동에서 2000년간 나라를 잃어버렸다가 끈질기게 2차 대전을 전후해서 유대인들이 로비를 해서 영국과 미국을 설득시켜가지고 지금의 이스라엘 땅, 우리 국토의 한 4분의 1밖에 안 되는 인구 한 700만 밖에 안 되는 영토를 찾는 데 성공했고, 그들이 6.1 전쟁을 벌려가지고 영토를 시나이 반도 쪽에 지금 아랍이 차지하고 있는 그쪽에 좀 넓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수복했고, 그러나 아직도 그 영토는 조잡하고 주변에 15개 나라의 아랍 국가들에 둘러싸여 있어요. 당당히 큰소리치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지탱해 줬냐. 2차 대전 때 독일 히틀러에게 600만이 살해당하면서 역사의 뜨거운 마음을 안고 우리는 선민이다. 우리는 하늘이 선택한 민족이다. 우리에게는 고유한 아담으로부터 이어지는 성경 구약 역사가 있고 또 예수 이후의 역사가 있다. 나라를 오직 잃어버렸지만은 그 나라를 다시 찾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목적이다. 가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은 철저하게 역사에 주안점을 둔 교육을 그들 나름대로 가정교육에서 베개머리, 잠들기 전에, 식탁 위에서, 그리고 그들의 공동체 안에서. 지금도 유대인 공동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기부치라고 하는 공동 생산하고 공동 구매하고 공동 판매합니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은 일주일분의 식량을 가져가도 누가 그를 도적으로 몰지 않고, 우수한 학생이 가정에서 학비가 모자랄 때는 학교를 장학제도를 통해서 가도록 길을 열어주는 철저한 민족교육을 시킵니다. 거기서 우수한 인재가 쏟아 나오는 거예요. 지금 세계 발전사나 금융이나 유대인이 안 들어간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에디슨이라는 사람이죠. 에디슨. 그는 철저한 전능합니다. 학습 지진 부진화. 학습 부진화. 그러나 그 부모님들은 에디슨을 믿었고 학교에서까지도 교육을 거부하는 자식을 데려다가 벽에 머리, 밥상머리에서 교육을 시켜서 오늘의 발명왕 에디슨을 만들었어요. 또 아인슈타인이라고 상대성 물리학자죠. 그가 오늘의 원자탄의 아버지 아닙니까? 그가 지금 GPS를 만드는 원동력이 그에게서 나온 거 아닙니까? 우주공학이라는 것도. 그런 위대한 학자들이 유태인에서 나왔고, 또 노벨상에서 미국에서 0.2%밖에 안 되는 인구를 가진 유태인이 전 세계적으로 1300만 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노벨상의 27%를 차지했어요. 850 몇 명이 타는 그 노벨 학회의 물리학상, 뭐 경제학상, 뭐 이런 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에서 27%를 차지했다 그럽니다. 지금 세계가 깜짝 놀라는 금융계 재벌들도 유태인들입니다. JP 모건이라든지 로야스 찰스라든지 대은행들, 이런 경제, 사회, 정치 다 유태인이 움직여요. 미국 대통령 유태인을 손잡지 않고는 당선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당당한 역사의식을 가졌기 때문에 세계 어디에 유민처럼 흐트러져 있지만 그들은 그 교육이 지탱해주는 소위 유태인의 역사의식을 우리는 본받을 필요가 있다 그래요. 유태인은 늘 기도하고 늘 참회하고 늘 자선사업을 하고 사회에 기여를 합니다. 우리는 전부 암기교육에 의존하고 있고 머리 서열대로, IQ 서열대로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는, 아직도 그 구태의연한 교육을 못 벗어나고 있다 그런 거예요. 다행히 교육계획이 된다니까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제발 역사교육 좀 바로 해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역사교육. 우리도 선민입니다. 우리도 천민이에요. 하늘이 선택한 나라예요.
제발 단군 역사의 고증을 통해서라도 실제로 한인이 한웅을 땅에 보낸 게 아니라 한인이란 제왕이 한웅이란 실제 인물을 통해서 단군을 낳았고 단군 역사가 실제적으로 존재했다는 것을 역사적으로 교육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삼일신고라든지, 응? 천부경이라든지 환단고기라든지 이런 고전적인 역사, 고대사죠. 우리 상고사 이런 것들을, 그리고 근원을 찾아서 중국의 역사 출발이 우리 동이족으로부터, 홍산문화로부터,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우리 민족사로부터 동양사가 출발되는 확실한 근거를 제시해서 제발 이념에 휘둘리지 말고 정파에 휘둘리지 말고 역사만은 객관적 사실을 필요하다면 국정교과서를 선택해서라도 역사교육만은 바로 세워줬으면 하는 것이 교육계의 의지입니다. 지금 사교육이 범람하고 뭐 학원 재벌이 생기고 강남에 있는 모든 빌딩들이 학원 재벌들의 빌딩이고 일타 강사라는 일반 용어가 되듯이 얼마나 사교육비에 지금 우리 국민이 시달리고 있습니까? 연간 뭐 300만 원이 최하의 사교육비라고 그래요. 한 가정이 평균을 쳤을 때 그렇다니까. 그러면 사교육을 안 시킨 가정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면 그 일반적으로 좀 부유한 가정은 쪽집게 과외란 게 있지 않습니까? 한 과외를 듣고 1,000만 원씩 내는 이런 불법적인 교육 형태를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실력 가지고 대학 가고 또 인성이라든지 또 제 재능이라든지 이런 걸 전부 검사해가지고 검토해가지고 사람 인재를 발굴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유태인은 1등을 요구하지 않는답니다. 오직 차별을 요구하고, 차별, 창조성. 너만이 가지고 있는 탤런트가 있다. 탤런트가. 오직 그 탤런트를 개발하기를 원하는 거지 어느 학급이나 어느 단체에 가서 1등하기를 바라지 않는다는 거야. 우리는 이제는 성적순이 아니라는 상징적 의미를 부여하는 표시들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뭐 원을 그리거나 동글뱅이를 치거나 그러면 점수로 반에서 1등했냐 2등했냐를 가린 시대가 어제 그제 아닙니까? 지금도 사회 곳곳에 점수로 사람을 보지 않습니까? 이런 낡은 시대를 청산해서 바른 교육을 세우고 제발 이념에 휘둘리지 않은 역사교육만은 객관성 있고 정당한 우리 역사를 바로 찾아 세우는, 실제로 상고사가 우리 역사 속에 있었다. 우리는 4,000년, 5,000년 역사가 아니고 8천만 년 역사다. 1억 년 역사다. 이렇게 근거를 제시할 수 있는 연구 토대 위에 당당한 우리 민족사가 생겨나기를, 그것이 분단을 극복하는 길이고 세계 문명의 중심에 설 수 있는 길이고 미래를 지향해 갈 수 있는 원천적 힘이 될 수 있다는 역사 교육만은 바로 세워달라, 이런 의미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 짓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